기존의 서비스를 받았는데 public cloud가 아니라 on-premise를 통해서 받았는데 이제 성능이 너무 안 나와서 end user들이 많이 안 쓰셨대요.
음.
그동안 <laughs> 구성을 했는데.
<laughs> 네네네.
그러다가 이번에 public cloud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그래서 파일럿을 구성했는데 이게 너무나 이제 고객, 예, end user 반응이 폭발적이었던 거예요.
좋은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위에서 의사결정을 해서 기존에 있는 거 그냥 stop, public cloud로 해서 사용을 하자, 이런 사례가 나왔습니다.
아, 네네. 음. 뭐 올해 코로나 때문에 시트릭스는 이제 VDI 때문에 굉장히 바빠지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네.
굉장히 바빠지셨다고.
네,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기존에 이제 맨 왼쪽에 있는 브이디아이도 여러 가지 구현할 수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on-premise에서만 구현해 놓으면 코로나처럼 갑자기 이런 사태가 벌어지면 확장하기가 쉽지 아- 않죠.
네. 네.
그런 것들은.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on-premise 기존에 이제 많은 고객분들이 구성을 하시고 이제 확장하면서 요즘에는 이제 에이치씨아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유연하게 확장을 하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유연성은 제공하겠지만 이런 코로나처럼 급하게 뭔가를 resource를 많이 써야 되는 경우는 그 비용을 사실 거기다 다 투자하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네네.
물론 시간적인 부분도 있겠고요.
음.
그래서 이런 클라우드 쪽으로 transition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우리는 그런 부분에 우리가 구성을 하고 operation 하는 데 들어가는 그런 비용과 resource를 거기다 투입하지 않고 우리는 그 윗단에 있는 실제 어플리케이션과 데이터 쪽으로 우리가 transformation을 하기를 원하는 고객들은 아예 이런 DaaS 형태의 서비스를 이제 원하는 고객들도 실제 국내에 생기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아싸리 브이엠까지 모두 다 뭐 시트릭스, 시트릭스가 one, one vendor가 one service provider가 알아서 다, 해, 다 해줘라.
네, 네, 네. 알아서 다 해달라.
어, 우리 인증만 하겠다.
네.
사용자 인증만 하고 데이터만 갖고 있고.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그렇게까지 지금 이제 가는 고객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 자, 그게 이제 맨 오른쪽 모델이고요. 그죠?
네, 맞습니다.
맨 왼쪽이 우리가 원래 하고 있던 on-premise에서 하고 있던 이제 VDI 모델이고.
네.
자, 가운데는 그러면 이거는 약간 절충된 모델 같은데, 가운데는 어떤 모델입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 브이엠은 실제 이제 자기들이 이제 관리, 실제 resource니까요.
음?
관리를 하고 싶지만 이제 컨트롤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resource를 에, 쓰고 싶지 않다.
음.
그래서 그 컨트롤하는 부분을 시트릭스에서 어, manage를 해달라.
아,
이제 이런 컨셉이 되겠고요.
네네네. 어,
그리고 이제 시트릭스 클라우드 쪽으로 가는 이제 고객의 가장 큰 장점은 on-premise, 그 다음에 public cloud, 이렇게 하이브리드 형태로, 그러니까 컨트롤은 시트릭스 클라우드에 올라가 있고 실제 브이엠은 어디든지, 예, 이런 식으로 더 유연하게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 음, 아, 네. 아, 음, 네네네. 아까 그 브이엠이 꼭 뭐 on-premise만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public cloud 여러 군데 multi cloud에 있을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음.
자도 현재 국내에서 가장 많은 이제 이렇게 브이디아이가 구현되는 것은 이 on-premise 브이디아이가 제일 많죠? 여, 여전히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on-prem으로 이제 대형, 특히 이제 enterprise 고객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그 지원 인력들이 있고 프로젝트 인력들이 있기 때문에 on-premise를 많이 구성을 하는 경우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실제 그 프로젝트에 가보면, 그러니까 기존의 구성, 예를 들어서 기존에 우리가 인터넷 브이엠으로 주로 이제 사용을 하시다가 이런 코로나를 통해서 업무 브이엠으로 전환하는 그런 고객들 같은 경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미 기술이 내재화돼 있고, 예, 어떻게 전환해야 되는지 빨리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아, 네.
근데 그런 고객들은 이제 보통 인프라 단을 많이 고민하십니다.
음,
그래서 레거시로 서버 스토리지 네트워크를 그대로 가져갈지 아니면 이걸 에이치씨아이 형태로 이렇게 저희가 agile하게 같이 플랫폼도 넘어갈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보통 고민을 하게 되시고요.
음, 음, 음. 네네. 음, 음,
근데 처음에 이제 새로 이제 구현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보면 이제 문제가 항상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게 구성하는 것 자체는 쉽-, 어렵지 않은데 이제 변화가 걸린 거죠.
음,
그러니까 기존에 피지컬하게 노트북에 썼던 그 환경을 이 브이엠 환경으로 가는데 분명히 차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부분은 로컬에서 했던 게 좋은 부분이고요.
음.
어떤 부분은 브이엠으로 갔을 때 오히려 좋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trade off 해야 될 게 있는데 그런 포인트들을 이제 잘 이해를 못 하시다가 이게 진행이 되면서 사용자들의 보이스가 이제 많이 올라오게 되고, 그래 그럼으로써 좀 이렇게 피-, 그 프로젝트 하는 쪽에서 좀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결국 이제 기존의 어플리케이션 자체나 이런 부분은 크게 문제가 안 될 수 있는데 이제 peripheral, 저희가 이제 요즘 유씨로 해서 뭐 화상회의를 한다거나 이러면 결국은 이제 음성이나 그런 영상에 대한 peripheral을 쓰시잖아요.
음, 음. 네네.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런 브이디오 환경에서도 제대로 구성이 되고 성능이 실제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사전 어떤 피오씨를 통해서 검토가 필요합니다.
아, 네네네. 어. 근데 뭐 이- 작년만 하더라도 그런 것을 미리 다 준비를 하는 기업이 거의 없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이런 상황을 예측 못했으니까 우리가 전혀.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특히나 이런 이제 이런 부분에 기술적인 노하우가 많이 있는 그런 벤더와 파트너와 같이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이런 식의, 이런 식으로 구현하는 구- 국내 기업들도 꽤 좀 많이 생겼나요? 어떤가요?
네. 그래서 클라우드 트랜지션이 그 에스디디씨라든지 이런 멀티 클라우드 환경으로, 그러니까 결국은 그 서버 플랫폼이 넘어가면서 이런 그 클라우드에 대한 저변이 많이 확대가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브이디아이도 이런 부분에 같이 접목해서 쓰시려고 하는 고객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음.
네.
클라우드, 퍼블릭 클라우드에 브이디아이 올리더라도 뭐 퍼포먼스에는 문제 없습니까? 성능, 사용자 성능에 있어서.
네, 그래서 뒤에 좀 사례가 나오는데 어떤 국내 큰 굴지 고객인데요.
네.
기존에 그 기존의 서비스를 받았는데 퍼블릭 클라우드가 아니라 on-premise를 통해서 받았는데 이제 성능이 너무 안 나와서 end user들이 많이 안 쓰셨대요.
음.
그동안 <laughs> 구성을 했는데.
<laughs> 네네네.
그러다가 이번에 public cloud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그래서 파일럿을 구성했는데 이게 너무나 이제 고객, 예, end user 반응이 폭발적이었던 거예요.
좋은 거예요? 어, <laughs> 어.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위에서 의사결정을 해서 기존에 있는 거 그냥 stop, public cloud를 해서 사용을 하자, 이런 사례가 나왔습니다.
아, 네네. 음. 요 시트릭스 Managed Desktop 서비스, 요거는 이제 브이엠까지 시트릭스 다 해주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서비스를?
네, 맞습니다.
네. 이거는 언제 이런 서비스가 나온 겁니까? 맨 처음 나온 거는?
지금 나온 지는 이제 올해 이게 출시가 됐고요.
아, 네. 음.
그래서 한국은 지금 이제 글로벌하게는 이제 많이 이제 이 비즈니스에 포커스가 돼 있고 쓰는 사용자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한국은 아직 이제 클라우드 transition이 이제 진행 중이고, 그래서 씨엠디 같은 경우 최근에 저희가 이제 많이 마케팅을 하고 있고 고객분들에게 지금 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씨엠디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기반입니다. 그래서 시트릭스가 애저 플랫폼하고 계약을 해서 시트릭스가 시트릭스 component 컨트롤하는 부분, 그 다음에 실제 브이엠에 대한 operation 부분까지 다 해서 단일 청구를 하는 모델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시트릭스가 청구하는 거죠.
그래서 네, 맞습니다.
시트릭스가 모두 다 관리를 하는 거고.
맞습니다.
음.
그래서 DaaS 모델이 됩니다.
이거는 그러면 저기 뭐야 주로 뭐 해외에서는 좀 쓰신다 그랬는데 어느 정도 주로 어떤 기업들이 이런, 이런 모델을 선호합니까?
네, 네.
어떤 기업들이? 어떤 유형의 기업들이?
어, 어, 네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조그마한 이제 그 스타트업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떤 중견 기업들이 실제 이 브이디아이나 이런 인프라 관리에 대한 리소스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모든 것들은 어플리케이션과 데이터 쪽에 이제 transformation에 포커스가 돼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우리는 don't care 하고 싶다. 우리는 단순히 우리가 원하는 마스터 이미지의 그 브이엠만 우리는 줄 테니까 그거를 우리가 쓰게끔만 해달라.
네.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고객들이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저희 이제 A사 enterprise 고객인데요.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존에 이제 on-premise로 서비스를 해왔는데 이게 이제 어떤 비용의 문제, 뭐 운영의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충분한 리소스를 할당하지 않다 보니까 사용자들의 어떤 불만이 계속 생겼던 거죠.
음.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을 좀 타개하기 위해서 public cloud, 요즘에 클라우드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뭐 public cloud에 올려서 쓰는 건 어떨까?
음.
이런 이제 아이디어가 나와서 실제 피오씨를 해보니 기존 on-premise에 비해서 성능이 너무 잘 나온 거예요.
음. 네네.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public cloud로 전개를 하, 했고 주로 일 차 대상은 이제 해외 출장자들이 원격에 나갔을 때 이제 접속하는 용도로 쓰다가 해외 이제 region들에서 이런 public cloud를 통해서 어, 사용을 하도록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코로나 사, 이건 코로나 사태 전에 사실 준비해서 진행을 했던 건데 이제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더 극대화된 거죠.
네. 어. 네.
그래서 이 일을 담당했던 분들이 그 경영진들로부터 많은 칭찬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음. 네, 네.
네.
음. 지금은 이게 그냥 어떤 특수 업-, 업무를 쓰는 사람뿐만 아니라 글로벌하게 전 직원 대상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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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브이엠이 엄청나게, 브이엠 개수 엄청나게 많아졌네요. 네? 몇백 개 단위에서, 몇, 몇십 개 단위에서, 몇백 개 단위에서 몇만 개 단위로.
네. 네. 네.
음. 자, B사는 어떤 케이스죠?
네. 그래서 B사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브리드 형태인데요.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시트릭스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제 쓰는 경우에 예, 앞에서는 A사 같은 경우는 완전히 퍼블릭 클라우드로 간 경우고, B사 같은 경우는 이미 on-prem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었던 고객인데 이제 해외 지사들의 이제 요구사항이 있어서 해외 쪽은 퍼블릭 클라우드로 올리고 그다음에 시트릭스 클라우드 통해서 하이브리드 형태로 쓰는 그런 고객사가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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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음.
그래서 여기도 이제 어, 뒤에 이제 사실 그 SD-WAN 이야기가 나오겠지만 이 해외 지사 간의 이제 네트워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 네트워크에 있는 어떤 큐오에스라든지 그다음에 저희 그 브이디아이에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이디티 기술, 이런 최적화된 기술을 통해서 어, 타 벤더에 비해서 좋은 익스피리언스를 제공했던 사례가 되겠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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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테크 분야별로 짧고 진한 시리즈 영상들을 편하게 골라서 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토크아이티 점 티비 사이트로 오시면 됩니다.